자, 청소년 복지론 십 주 세 번째 시간. 자, 십이 장의 가정밖 청소년, 가출 청소년의 문제인데, 자, 이번 시간은 계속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회복지사로서 어떤 곳에 근무할 수 있냐면 가출 청소년과 관련돼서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가출 청소년 쉼터입니다. 그 가출 청소년 쉼터에 대한 현장들을 보려고 합니다. 자, 청소년 쉼터, 가출자를 붙이진 않아요. 그런데 보통의 청소년들이 가서 잠깐 쉬고 오는 그런 곳이 아니고 가출 청소년 쉼, 가출 청소년들이 여기서 먹고 자고 하는 거예요. 가정 기능을 대신해서.
청소년 쉼터의 아침은 한가롭기만 합니다. 부모의 부재와 학대, 학교 부적응 등으로 거리로 내몰렸던 아이들에게 이 시간은 잠시의 쉼이고 치료입니다.
이제 거의 한 삼 주 됐을걸요.
삼 주?
예.
어디에서 왔어?
저요? 의정부요.
저 포항 출신이에요.
포항에서 왔어?
네.
포항에서 어떻게 여기 힐링 쉼터까지 오게 됐어?
포항에서 무작정 서울 오다 보니까 이 쉼터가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음, 집은 왜 나온 건데?
네?
집은 왜 나왔는데?
말하자면 길어요.
음,
전방 백 미터 저 안에.
자, 지금 여기 방송 관계자가 집을 왜 나왔는데? 라고 했을 때 이 청소년이 뭐, 어, 말하고 싶지 않겠죠. 관계 형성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지금 뭐 낯선 그 뭐 피디든 그 방송 관계자한테 아, 뭐 이거 대, 질문 집을 왜 나왔는데 이렇게 물어봤을 때 속속들이 내가 뭐 지금 무슨 사정이 있고 저런 사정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을 거냐 하면 그럴 리가 없잖아요. 사회복지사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사회복지사가 너 집 왜 나왔니? 묻는다고 청소년들이, 가출 청소년들이 자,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할 거냐 하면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서 우리에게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우리에게 중요한 건 관계 형성이에요. 믿을 만한 사람으로 여겨져야 됩니다. 클라이언트한테. 그래야만 어, 친밀한 관계가 되어야, 신뢰할 만한 관계가 되어야, 그래야만 자신의 속마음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그래야 사회복지사의 개입이 가능해집니다. 관계 형성이 안 됐는데 대뜸 속마음을 이, 이야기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당연하죠.
왜 나왔는데?
말하자면 길어요.
음,
전방 백 미터 저 안에.
살아온 인생은 짧지만 긴 사연을 안고 이곳에 오게 된 아이들.
저희 정원이 스무 명이에요. 지금
자, 여기 상담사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어, 사회복지사만 여기에 근무하진 않아요. 상담 관련, 교육 관련, 관련 전공자들이 함께 근무할 수 있겠는데요. 어, 그 중에 에, 많은 경우가 사회복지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쉼터를 지금 여기에 정원이 스무 명 꽉 차 있다고 하는데 가출 청소년들이 여기서 먹고 자고 스물네 시간 머물려면 어, 많은 전문 인력이 필요하겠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하게 되는 겁니다.
꽉 찼어요.
음.
네, 여기를 보시면요. 이게 수영장이에요. 수영장에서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고요. 그냥 탁구를 할 줄 아는 사람만 이쪽에서 탁구를 하고
쉼터가 집처럼 이렇게 설명을 해주네.
집 같으니까요.
음, 아까?
집같이 편해요.
음.
쉼터 생활 삼 개월 차. 최고 고참인 열다섯 살 현수의 고단한 삶은 엄마 아빠의 부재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엄마가 사 학년 때 돌아가시고요. 그 아빠가 사 학년 때 수감되셨어요. 일단 나가면은 어디서 살지, 어떻게 먹는지 그게 가장 걱정되죠.
어, 이것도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대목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가출 청소년들이 당장 급한 게 이거죠. 오늘 밤 어디서 잘지, 끼니를 어떻게 때울지의 문제인 건데요. 그래서 기본적인, 어, 생활을 제공해 주는 것인데, 반론을 제기하는 입장에선 쉼터에서 먹고 자고 편하게 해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자꾸 가출하는 거 아니냐 라는 반론도 물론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인간과 사회 문제가 오엑스 문제처럼 딱 하나의 정답이 있을 수는 없어서, 어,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이들이 가출한 다음에 이런 걸 제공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상당수는 어쩔 수 없이 배가 고파서 집을 돌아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상당수는 범죄와 다른 비행에 연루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배고프고 지금 잘 데가 없는데 그걸 집에 가긴 싫고, 그럼 돈을 만들어, 만들 수 있는 방법? 어, 빠르게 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 범죄에 연루되는 거고요. 여자 청소년의 경우라면 성매매에 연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되지 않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숙식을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고 지원이 되어져야 할 텐데, 그런 걸 이제 사회복지사를 포함한 쉼터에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차장이나 뭐 지하상가나 이런데, 아니면 친구 장롱에서 여긴 좁은데 앉아서 이러고 계속 밤새야 되고요.
너무 어린 나이에 친척집을, 거리를 떠돌았던 현수. 그 시간들은 장롱속에서 보낸 그 밤처럼 서럽고 막막하기만 한 날들이었습니다. 현수와 몇몇 아이들이 서둘러 향한 곳은 쉼터의 유일한 촬영 금지 구역입니다.
들어온다는데 어떻게 할까? 들어온다는데.
아이들의 허락하에 열린 공간은 바로 흡연실.
감사하겠. 응? 안 찍어줬으면 감사하겠는데요.
아니, 돈 떼인 거 무슨 원래 담배는 피면 안 되는 건데 저도 사 학년 때 폈다가 육 학년 때 일 년 동안 끊었어요. 그러다가 일 년이 아니구나.
도주는 그게 더
한 삼 개월 동안 끊다가 그냥 못 참겠어서 피고.
아이들을 붙잡기 위해 힘겨운 줄다리기 끝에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담배를 여기 와서 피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피지 못하게 하면 아이들은 여기에서 활동하지 않고 밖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에 따라서 아니 무슨 사회복지관에서 담배를 아이들의 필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마련하다니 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이 상담사 사회복지사인지는 뭐 정확히 이거 이 동영상에서는 알 수가 없겠는데 난 이분의 의견에 동의하는 편입니다. 초보 사회복지사들이 흔하게 에, 그, 어, 접근하는 에, 적절치 않은 방법 중에 하나는 클라이언트를 성인군자로 만들려고 해요. 공부도 잘하고 어, 성격도 좋고 어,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자, 이런 청소년이면 좋긴 하겠죠. 근데 우린 처음부터 어, 보통의 청소년들이 이러기 쉽지 않아요. 근데 사실 처음부터 뭔가 지금 학교 적응도 못하고 공부도 어렵고 부모님하고 맨날 싸우고 가정에 빈곤한 가정의 경험이 많고 그런 청소년을 대상으로 우리가 사회복지사 개입했는데 뭐 한 삼 개월 상담해서 완벽하게 성인군자로 슈퍼맨처럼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아지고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한 어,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클라이언트를 완벽한 사람을 만들려고 개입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완벽하지 않고 나도 완벽하지 않아요. 근데 사회복지사가 초보 사회복지사일수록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완벽한 사람을 만들어야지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현실적이지도 않고 어, 적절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담배 피던 아이들인데 쉼터 왔으니까 담배 끊어야지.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원래 피던 걸 어떻게 갑자기 끊어요? 그, <laughs> 어떤 면에서 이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걸 뭐 그 지나치게 에, 도덕 교과서의 잣대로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그러니까 이것도 고쳐야 되고 저것도 고쳐야 되고 그러면 어, 그건 현실적이지도 않고요. 이 청소년들이 사회복지사를 만나려고 하질 않아요. 그냥 꼰, 우리 그 요즘 용어로 꼰대인 셈이죠. 잔소리만 하는 선생님이에요. 잔소리만 하는 <laughs> 선생님한테 하고 만나서 계속 뭔가 어, 상담을 막 하고 싶겠어요? 우리는 에, 잘못을 지적하는 선생님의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아요. 그리고 워낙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현재 있는 그대로 인정할 수 있는 걸 이제 그 바이스택의 칠 대 원칙의 수용에 해당하는 부분이죠. 그건 이제 우리가 다루지 않았었는데요. 어, 앞으로 사회복지 실천론 할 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담배를 피던 마약을 하던 범죄를 저질렀던 일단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담배 피는 것도 담배를 안 피우다 쉼터에 와서 배운 거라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원래 담배 피던 애들이 쉼터 와서 담배 피겠다. 이건 사실 뭐 크게 나빠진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의 연장선에서 우리는 클라이언트를 성인군자로 만들려고 하는 게, 완벽한 인간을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지게 바꾸려고 하는 거고요. 그 출발점은 일단 있는 그대로 수용을 하는 겁니다.
노숙을 하게 되는 거고 다시 또 절도라든지 어떤 비행이라든지 여기에서 활동을 담배
자, 조금 더 앞에서 다시 보도록 하죠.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담배를 여기 와서 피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피지 못하게 하면 아이들은 여기에서 활동을 하지 않고 밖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노숙을 하게 되는 거고 다시 또 절도라든지 어떤 비행이라든지 그런 연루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보다는 차라리 어, 아이들이 원하는 쪽으로 맞춰주고자 해서 지금 이제 흡연실이 마련이 된 거죠.
자, 물론 어, 그러면 금연은 절대로 우리의 목표가 될 수 없냐 하면 그렇진 않아요. 금연을 목표로 세울 수 있지만, 자, 쉼터에 입소하는 순간 여기선 절대 금연, 이런 방식은 적절치 않다는 겁니다. 현실적이지도 않고 일정한 기간을 두고 금연이란 목표를 추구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규칙으로 우린 절대 금연, 이건 적절치 않다는 겁니다.
쉼터에 새로운 친구가 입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어, 청소년 중고등학교 시기를 이제 막 대부분의 경우에 에, 지나쳐 왔기 때문에 요쪽에 더 그, 어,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겠지만 지금 이걸 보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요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선생님의 역할을.
열여섯 살 윤표.
설문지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요거 알지?
아빠의 무자비한 폭력을 피해 거리로 나온 윤표는 경찰서를 거쳐 쉼터로 오게 되었습니다.
심장이 아빠만 옆에 있거나 아빠랑 집에 있으면은 막 계속 빨리 뛰는 것 같고 목이나 팔이나 다리 궁뎅이를 그냥 다 부러뜨려 버린다고 죽여버린다고 이렇게 말하면은
자, 모든 아빠들이 이렇진 않겠지만 아마도 여러분들의 아빠는 아니랬을 거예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만나는 클라이언트의 상황은 사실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그게 막 위협감을 느끼고 아빠만 아빠랑 이제 한 집에 같이 사는 게 무섭고.
집에 있다 할지라도 맨날 아버지가 술 먹고 때리고 학대하고 밥도 안 주고 집에 있으면 기본적인 의식주도 해결이 안 되고.
그 앞에서 가출의 유형 중에 다섯 번째였나요? 생존형 가출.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생존이 안 되는 겁니다. 생존이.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 일반적으로 사회에서 얘기할 때는 가출했다, 집 나왔다, 어, 저 뭐냐라고 하지만 저희들은 저건 생존이다. 생존을 위해서 나온 거다. 아이가 살기 위해서 나온 거다.
현재 우리나라 전국의
이거는 좀 오래된 통계여서 지금은 한 삼백 개 정도 있습니다.
쉼터의 일상. 그런데 오늘 현수에게는 뭔가 심각한 일이 있는 듯합니다.
이게 결정을 해야 돼. 그 기간을 너는 삼 개월을 줬어, 이미 지난번에. 그리고 다시 왔잖아. 원래
자, 여기 단기 청소년 쉼터예요. 우리가 앞에서 작은 글씨의 표 봤었죠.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로서 가출 청소년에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실천 현장이 청소년 쉼터인데 그게 일시, 단기, 중장기로 나눠져 있고 단기는 기본이 삼 개월, 어, 연장이 두 번까지 가능하고 총 구 개월. 자, 그 내용이 예, 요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친구는 어, 아마도 삼 개월 연장 과정을 거쳐서 구 개월에 예, 그 행정적인 규정에 지금 어, 막 다 어, 그, 그 근처에 온 상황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행정적으로는.
안 받아. 받을 수도 없고 시스템상. 네가 가기 싫다는 건 내가 알겠거든. 근데 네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삼 개월의 시간을 모두 채워버린 현수. 새롭게 입소가 예정된 곳은 이미 적응하지 못하고 나왔던 곳들뿐. 열악한 보호시설을 전전하다 이제야 겨우 마음을 붙인 아이입니다.
나가봐요. 잠깐, 잠깐 저. 아, 일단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둘만의 이야기를.
취재 후 처음으로 촬영을 거부한 현수. 예정된 일이란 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만 오늘이 오지 않기만을 바랐습니다.
계획도 없고 짜증나기도 하고 진짜 기분 더럽죠.
음,
근데도 뭐 어쩔 수 없잖아요. 퇴사라는 거.
음.
제가 잊고 싶다고 있는 게 아니라 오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뭐 어차피
자, 지금 정확하게 상황을 이해하고 있긴 합니다. 이 청소년이. 어, 있어, 있을 수, 떼써봤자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행정적인 규정이 보건복지부에 지금 단기 쉼터는 삼 개월이라는 규정을 두고 있어서 이 이전에 삼 개월 안에 가정으로 복귀하던 중장기 쉼터로 가던 아동 양육시설로 가던 청소년 아동 양육시설로 가던 그걸 의사결정을 하라는 얘기인데요. 지금 현수가 그 과정을 어, 정확하게 그, 어, 적절하게 결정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어, 갈 곳이 정해지지 않았는데 현수를 그러면 삼 개월 지났으니까 난 모르겠고 사회복지사가 난 모르겠고 삼 개월 됐으니까 이제 나가. 뭐 길에서 자던 말던 난 모르겠고 어, 사실 이게 윤리적인 딜레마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사회복지 실천론이라는 과목에서 윤리적인 딜레마를 하게 될 텐데 사회복지사 입장에서 방금 나온 그 상담자는 뭐 굉장히 단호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상담자 입장에서 난 모르겠고 네가 길에 나가서 뭐, 뭘, 뭐, 어, 굶던 뭐 자던 난 몰, 난 몰라. 사실 이러, 이럴 수는 없죠. 그렇다면 규정을 어겨가면서까지 현수를 남아있도록 할 거냐? 그것도 쉬운 결정은 아닙니다. 행정적인 규정이 딱 삼 개월로 정해져 있는데 어, 규정 위반이 된 셈이죠. 우리가 정부 보조금을 받아서 정부 보조금으로 운영이 돼요. 이런 기관들은 다 거의 뭐 백 퍼센트 가깝게. 근데 정부의 행정부에서 보건복지부에서 정해놓은 규정을 어기는 건 쉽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 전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결정이 개인적으로 안 될 수도 있죠. 현수의 상황처럼.
자, 쉽진 않지만 우리는 경우에 따라서는 규정을 어겨서라도 필요한 보호는 진행을 하는 것이 적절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가능하면 그 전에 적절한 결정을 내려야죠. 현수와 상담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가던 중장기로 가던 뭐 이런 방향을. 그런데 뭔가 여의치가 않다면 규정을 어겨서라도 적절하게 케어를 하는 것이 사회복지사의 윤리적인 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 청소년 쉼터에 대한 뉴스를 어, 두 가지 더 보겠습니다.
가정에서 학대나 불화를 겪다 가출하는 청소년은 한 해 수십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상처받은 이들 또 가정 밖 청소년을 보듬고 자립을 돕기 위해서 정부가 청소년 쉼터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어떤 곳인지 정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두부괴짝 미역 역할을 맡은 두 사람이 바다에서 만난 상황을 연기해봅니다.
넌 누구니?
난 미역이야.
역할극이 열린 곳은 가출 청소년들이 모인 쉼터입니다. 연극 수업이 무르익자 말하기 어려웠던 속마음을 털어놓습니다.
학교 그만두고서도 왜 집에서 놀기만 하냐 그런 생각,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청소년 쉼터는 가족과의 갈등, 학대 등으로 집을 나온 청소년들이 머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짧게는 몇 시간부터 길게는 일주일까지 머물 수 있는 일시 쉼터와 최대 구 개월까지 지낼 수 있는 단기 쉼터, 가정 복귀가 어려운 경우 최장 사 년까지 머물 수 있는
자, 이거 앞에서 다뤘던 표에 나와 있던 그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실습을 이제 하게 될 텐데 청소년 쉼터를 어, 그 실습 기관으로 앞으로 뭐 어, 이제 진행해 나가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중장기 쉼터로 나뉩니다.
아버지랑 말다툼하고 집이 너무 불편, 불편한 게 너무 많아서 그냥 가, 가출을 했어요.
경찰에 신고된 가출 청소년은 매년 이만여 명이지만 실제로는 이십칠만 명 정도로 추산됩니다. 조사 결과 최근 일 년 동안 가출을 해본 적이 있다고 응답한 청소년은 전체의 이 점 칠 퍼센트. 부모님 등 가족과의 갈등 때문에 집을 나왔다는 대답이 가장 많았고 가출 기간은 하루가 가장 많았습니다. 가출 청소년들은 사회가 잘 보듬어 범죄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보호시설을 아는 청소년은 사십칠 퍼센트에 그쳤고 이용한 적이 있는 청소년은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현재 백이십삼 곳인 전국 쉼터를 내년에 일곱 곳 더 늘리고 홍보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위기 청소년의 경우에는 제대로 또 제때 자립이 되도록 저희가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청소년 쉼터를 늘리기 위해서는 예산이나 인력이 필요한 만큼 계획에 맞는 지원도 필요해 보입니다. 와이티엔 정유진입니다.
가정에서 학대나 불화를 겪다
여기 상담 장면이 하나 나오던데요. 그걸 찾고 있는데 잘 안 찾아지네. 아, 아, 여기네, 여기. 자, 여러분이 여기 요 역할 하는 거예요. 요 역할. 어, 여러분들이 가출하지 말자 그 얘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지금 가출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이런 가출 청소년을 돕는 이런 상담자의 역할, 이 쉼터를 운영하는 역할을 이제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
자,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집에서 생활하지 못하고 거리에 나온 청소년들을 전국 곳곳에 있는 청소년 쉼터가 보듬고 있습니다. 여기서 꿈도 키우고 미래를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년 예산이 크게 줄어서 운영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밀착카메라 이선화 기자입니다. 버스
자, 방금 요 상황이 거리 상담의 상황이에요.
예산이 크게 줄어서 운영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밀착카메라 이선화 기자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일시 쉼터입니다. 요 안에 상담 공간도 있고요. 어, 일시적으로 머물 수 있는, 잘 수 있는 공간도 뭐 마련된 경우가 있습니다. 대개는 그런 경우까지 포함하는데요. 그러니까 스물네 시간. 어, 여기서 서너 시간 자고, 어, 여기가 지금 새벽이라면 일단 어둡잖아요. 새벽이라면 여기서 몇 시간 정도 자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것도 방법 중에 하나인 거고요.
버스 인근의 천
그리고 이렇게, 어, 고정형으로 아예 만들어 놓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렇게 천막 같은 걸 치고 가출 청소년들이 주로 모일 수 있는 공간, 대도시의 경우에는 어, 어디 어디 이렇게 그 꼽을 만큼, 어, 가출 청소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 나가서 거리 상담을 하는 것, 이게 outreach. 복지관에 찾아오거나 쉼터에 찾아오는 것만 기다리지 않고 사회복지사들이 거리로 나가는 겁니다. 클라이언트 찾아서. 특히 청소년들이 가출 청소년 쉼터뿐만이 아니라 그 복지관에 먼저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히려 굉장히 드물다고 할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이 아이들이, 어, 도움, 이 아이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거리로 나가는 거죠. 쉼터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리 상담, 영어로 outreach라고 이야기하고요. 전형적인 outreach, 거리 상담의 한 장면입니다. 이게 지금, 어, 밤중에 새벽까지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스물네 시간 주야간 근무가 필요한 것에 에, 어려운 상황에 에, 앞에 한번 거론한 적도 있습니다.
천막이 설치돼 있습니다. 경기 의정부시에 있는 이동식 청소년 쉼터입니다. 천막에는 이렇게 물품이 놓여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날이 추워진 만큼 핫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간단한 간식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면 수험생 여러분 수고하셨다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보시다시피 개별 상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왔어요? 포텐에는? 포텐에는? 처음에 어- 언제부터 왔어요? 포텐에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의 미래가 요 모습인 거예요. 어, 이런 아이들과 상담해 주는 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어, 앞으로의 사회복지사로서의 성장 과정에 필요한 겁니다.
언제부터 왔어요? 포텐에는? 처음에 어떻게 알고 왔어요? 벌써 팔 년째 매주 금요일이면 새벽까지 거리 상담이 진행됩니다. 수능 다음 날이었지만 이곳을 찾은 열아홉 살 청소년 중엔 사정상 시험을 치르지 않은 청소년이 더 많습니다. 아, 학교는 안 다니고 있어요?
네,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생활비를 벌기 위해 하던 아르바이트도 최근 못하게 됐다면서 그나마 이곳에 와 위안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보험료가 올라서
네, 너무 비싸다고 이제 안 쓰신다 하셔가지고 격려를 해주셨고요.
음.
좀 울컥하긴 했는데 좀 아빠 같았어요.
음.
좀 가족 같았어요.
삼 년 전 쉼터를 처음 찾았다는 한 청소년은 가정폭력을 당했다고 털어놓습니다.
집에서 좀 많이 맞았어요. 좀 맞는 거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가출을 하게 됐어요. 계속 밖에서 생활하고.
택배 상하차 일을 하며 생활합니다.
혼자 있다 보니까 잘 안 해먹는 편이죠. 여기 와서 끼니를 좀 때우는 편이에요.
지금 시간이 밤 열한 시 반입니다. 이 버스 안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담 선생님이랑 아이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이 버스 앞쪽은 보통 처음 상담을 온 친구들이 이야기를 나누는 곳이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의약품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상비약을 제공하고 방문 간호도 하지만 예산에 한계가 있습니다.
두 명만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 너는 선착순에서 끊겼어라고 말을 하기도 힘든 상황이고.
상황이 심각한 경우 인근에 있는 생활쉼터로 인계도 해줍니다. 열세 명이 함께 지내고 있는 의정부시의
자, 인근의 생활 쉼터라고 이야기했습니다만 어, 단기, 중장기 쉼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청소년 쉼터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활동실입니다. 아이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래방 기계도 있고 이 드럼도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에는 체력 단련을 위한 운동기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각자의 사연으로 들어왔지만 다들 꿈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가출 청소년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다가 영상 편집 쪽으로 직업을 갖고 싶거든요.
가정폭력 때문에 집에서 나오고 도움을 구할 곳을 찾다가 여성의 전화로 이제 수능도 조금 공부하고 있고.
이런 청소년 쉼터는 전국에 백삼십사 곳, 경기도에 서른두 곳이 있는데 사정은 좋지 않습니다. 경기도는 지원 근거가 없다는 이유로 내년 예산을 올해 대비 십육 퍼센트 깎을 계획입니다.
도비 부담 근거가 없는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국시비 사업인데
이게 지금 경기, 사실 뭐 예산은 정책적인 부분인데요. 어, 근거 없다는 얘기는 어, 국비, 그러니까 보건복지부가 직접 전국적으로 어, 하는 사업인데 경기도의 입장에서 도비를 투입하기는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아예 근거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건 국가가 한 사업이니까 경기도 입장에선 경기도의 예산을 투입하기는 어렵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담당자가, 경기도 담당자가.
국비가 더 많이 확보돼야지 이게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잖아요.
당장 시설별로 두 명의 인력을 줄여야 하는 상황.
가난의 대물림 같은 걸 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열악한 환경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지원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늦은 시간까지 아이들의 발걸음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예산이 줄어들어서 버스가 문을 닫게 되면 이 많은 발길들은 거리 위를 방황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밀착 카메라 이선아입니다.
자, 가출 청소년, 학교 어, 가정 밖 청소년과 관련됐을 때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미래에 가장 가까운 현실 중에 하나, 청소년 쉼터에서 여러분의 사회복지사로서 활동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